이제 시험 때 보자. 안녕.
참새가 곳간을 지나칠 수 없지. 괴산휴게소입니다. 보너스. 오, 안마의자. 침대 2개. 큰 냉장고. 식탁. 어디 스타일러? 스타일러! 제가 8시 44분 티업인데 지금 7시 반 정도거든요. 그래서 연습장 와서 연습 조금 하고 이 친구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나를 좀 도와줬으면 좋겠어요. 6월 24일 월요일 아침 8시 44분 유소년 체육지도사 실기를 먼저 쳤는데요. 제가 연습 라운딩 가면서 야디지를 이렇게 만들어 갔어요. 열심히 잘라가지고 붙여가지고 엄청 많이 적어놨죠. 연습 라운딩 가면서 티샷은 뭘로 할지, 세컨은 뭘로 할지 그런 거를 좀 적어놨었는데, 일단 첫째 날 1번 홀 핀 위치는 전체적으로 거의 중핀이었던 것 같고 티샷은 여기서 했어요. 레이디 중에서도 조금 뒤쪽에서 시작해서 98m 피를 쳐서 올려가지고 아주 재수로 4m 원펫에 성공해서 버디. 그리고 두 번째 홀인 이제 3번 홀 롱홀인데 여기도 여자 티가 롱홀에는 제일 앞에다가 해두셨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드라이버 티샷을 했는데 엄청 잘 맞진 않았지만 나쁘지 않게 맞았어요. 그래갖고 카트 도로를 여기를 탁 맞고 앞으로 다행히 튀어서 여기서 7번을 치고, 왜냐면 여기가 엄청 오르막 라이여가지고 왼발이 진짜 완전, 완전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UT를 치기에는 제가 마음이 너무 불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7번을 쳐가지고 짧았어요. 그 35m 지점에서 어프로치를 해서 퍼터 두 번 해가지고 파 마무리. 그리고 4번 홀입니다. 여긴 파4고 티샷은 여기 뒤쪽에 화이트 바로 앞에서 했던 것 같아요. 여긴지 여긴지 지금 기억이 정확하게 안 나요. 여긴가? 그랬던 것 같아요. 앞에 약간 블라인드여가지고 다 블라인드는 아닌데 요 동그라미 쳐놓은데 요쪽으로 이렇게 안 보여요. 근데 여기 뒤에 페어웨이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드라이버를 카트도로 쪽으로 치면 거의 멀리 가시는 분들은 그린 근처까지는 다 떨어지는 것 같아요. 불안하면 오른쪽 보고 쳐도 되는데 여기로 나가면 오비, 여기로 나가도 오비. 하여간에 그래서 저는 드라이버를 쳤는데 이게 진짜 재수가 좋아가지고 요렇게 날아가서 그린에 올라간 거예요. 런도 엄청 많이 나왔고 굴러 굴러가지고 그린 위에 탁 올라갔어요. 기분 째지죠? 그리고 투퍼트에서 퍼터 두 번에 버디! 행운의 홀이었습니다. 5번 홀 파3예요. 파3 여기 여자 티박스 뒤쪽에서 치게 되어 있고 파3는 전부 다 여자는 매트에서 쳤는데 매트가 진짜 폭신폭신해서 티를 일부러 좀 낮게 꽂아가지고 쳤던 기억이 납니다. 여기는 중핀인데 약간 뒷핀성으로 꽂아놨어요. 그래서 112m가 찍혀서 9번으로 올려서 퍼터 두 번 파 마무리. 자, 그리고 6번 홀. 6번 홀은 파4. 여기는 그냥 쭉 계속 오르막이에요. 좌우로 넓고 페어웨이 어려운 거 없는데 그냥 계속 오르막이에요. 그래서 드라이버를 쳐서 한 요쯤 떨어졌어요. 40m를 올려서 또 투퍼트 해가지고 파를 무사히 잡아냈습니다. 자, 마지막 홀인데 제가 현재까지 2언더였어요. 2언더. 살면서 이렇게 잘 쳐본 적도 처음인데 감독관님이 칭찬을 엄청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떨려가지고 아, 이거 티샷 망하면 어떡하지 했는데 감독관님이 다른 카트 이제 타고 내려가시는 감독관님한테 막 절 잘 친다고 막 자랑을 해주셔가지고 막 긴장감이 막 100배가 돼서.
결국 부담감을 이기지 못하고 장렬히 오비를 깠습니다. 여자 티박스는 여긴데 여기도 블라인드거든요. 요 오른쪽이 조금 보이긴 해요. 근데 내가 보내고 싶은 곳은 여긴데 이 옆에 나무가 이렇게 많아가지고 좀 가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이 나무랑 바위 사이로 이렇게 보내고 싶었단 말이에요. 근데 감겼어. 왼쪽으로. 안녕. 요렇게 가서 죽었습니다. 하지만 two under기 때문에 양파를 까도 합격이라는 이제 감독관님의 말씀에 이제 희망을 얻고 드랍 존이 있었어요. 드랍 존에 7, 80m 정도, 그 정도의 이제 네 번째 샷이죠. 네 번째 샷을 치고 two putt을 해서 더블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첫날은 제가 two under였다가 이븐으로 마무리했어요. 해피 합격했습니다. 둘째 날 6월 25일 화요일 오전 7시 48분에 생활체육 지도사 실기를 쳤고요.
월요일엔 유소년, 화요일엔 생체를 쳤어요. 사실 제가 따고 싶었던 거는 유소년보다는 생체를 좀 더 따고 싶어서 어제는 이분으로 합격을 하기는 했지만 엄청 떨렸어요, 아침부터.
화요일도 거의 중핀이었는데 화요일은 약간 앞핀성 중핀? 중간이긴 한데 약간 앞쪽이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전체적으로. 티샷 위치는 똑같고요. 티잉 구역은 똑같아요. 뒤쪽에서 내나 한 96m 정도 찍혔던 것 같아요. 피로 올렸어요. 근데 또 진짜 운이 좋게도 3, 4m 정도에 붙었어요. 근데 쳤는데 들어간 거예요. 아주 나이스 버디로 첫 홀 마무리. 두 번째 홀 또 파5입니다. 티잉 구역 똑같고요. 제일 앞에서 치게 되어 있고 드라이버를 쳤는데 진짜 슈퍼 뽕샷이 났어요. 제 공이 그렇게 하늘 높이 날아갈 줄은 상상도 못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트도로 월요일엔 넘겼는데 이번에는 카트도로 좀 뒤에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거리가 좀 많이 남아가지고 여기서 UT를 치기엔 좀 부담스러웠어요. 라이가 안 좋아서. 그래서 7번을 쳤는데 조금 또 많이 남은 거예요. 80m가 남았어요. 근데 잔디가 거의 없었어요. 그 흙이 엄청 많아가지고 막 divot 완전 천지 막 난리가 나 있고, 그래서 아 이거 되겠나 싶었는데 결국 뒷땅이 나서 짧아서 그린 앞에 15m 지점에 탁 떨어졌어요. 이제 이때부터 손이 떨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포온에 이제 내가 퍼터를 몇 번을 할지를 모르니까. 그래서 어프로치로 최대한 붙여보자 했었죠, 마음은. 그래서 15m를 치려고 했는데 아 진짜 짧게 떨어진 거예요. 한 5m 쳤나? 그래서 10m 펫이 남았어요. 그래도 다행히 퍼터가 잘 들어가줘서 two putt에 마무리했습니다. 보기. 4번 홀은 파4.
Teeing 구역 똑같고 어제 쳤던 것처럼 여기가 블라인드예요. 저는 똑같이 카트 도로를 공략을 했습니다. 약간 이번엔 페이드가 나가지고 여기 벙커 살짝 왼쪽, 벙커랑은 전혀 관련 없는 여기 아래쪽 완전 언덕이거든요. 여기 떨어졌고 30m 어프로치에서 또 two putt으로 파를 잡아냈습니다. 여기도 무사히 성공. 이제 5번 홀 파3 중핀 정도 105m 정도 찍혔어요. 그래서 피칭을 쳐갖고 올려서 조금 짧아가지고 퍼터 두 번 해서 이것도 파에 잡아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자, 6번 홀 여기 티잉 구역 그냥 앞으로만 치면 돼요. 대신 오른쪽으로 밀리면 이 벙커 들어갈 수도 있어서 약간 왼쪽 보고 치시는 게 좋아요. 저는 왼쪽 보고 쳤어요. 그래서 이것도 똑바로 잘 가서 요쯤에서 3, 40m 어프로치를 해가지고 파. 네, two putt 한 것 같아요. 마지막 홀이에요. 8번 홀. 네, 오늘 진짜 훅 안 내려고 초집중을 해가지고 잘 쳐서 다행히 스트레이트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한 60인가 70m 정도 남았어요. 올렸는데 붙은 거예요. 완전 나이스죠. 붙었어요. 1.5m 붙어서 나와서 버디. 그래서 행복하게 이날은 1언더로 제가 합격을 했습니다. 자, 살면서 6홀에 언더 쳐본 적이 없는데 진짜 너무 행복한 거 있죠. 서리태 콩국수. 대왕은행나무 구경하러 왔어요. 반계리? 반계리 은행나무. 진짜 크다. 강아지풀. 마지막 센츄리.
마지막 날 안신해. 먹으니까 확실히 좀 덜 떨리더라고요.
셋째 날 6월 26일 수요일 오전 8시 4분 노인 스포츠 지도사 실기 끝냈습니다. 이날은 남자 3분이랑 저 하나 이렇게 4명이서 카트를 탔는데요. 일단 1번 홀에 가서 티샷을 했는데 제 공만 올라가고 나머지 분들이 해저드에 빠졌어요. 너무 긴장이 되는 거예요, 진짜. 첫째 날, 둘째 날보다 셋째 날이 더 긴장이 됐어요.
앞에 잘 쳤으니까 또 잘 치고 싶은 그런 욕심도 있고 앞에 잘 쳤는데 못 치면 어떡하지 하는 그런 걱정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4m 똑같이 첫날, 둘째 날이랑 똑같이 4m였는데 택도 없이 짧게 친 거예요. 2m. 내리막을 너무 많이 봤어요. 근데 2m 펫이 원래는 들어가줘야 되는데 안 들어가는 거예요, 또. 하고 3펫 해가지고 보기로 마무리했습니다. 이 홀에서 남자 이렇게 해저드 들어가신 두 분은 컷탈락을 하셨어요. 너무 좀 마음이 안 좋았습니다. 네, 두 번째 홀 롱홀 갔는데 드라이버 엄청 잘 맞아서 110m가 남았어요. 그래서 7번인가 8번인가 쳐서 온을 시키고 아니나 다를까 또 3펫 해가지고 이 홀을 겨우 파로 만들어냈습니다. 이 홀에서 이제 카트 같이 타고 계시던 한 분이 또 컷탈락 되셔서 내려가셨어요. 이 홀에 5개 오버면 컷탈락이거든요. 첫 홀에는 양파. 4번 홀 와가지고 티잉 구역에서 드라이버 잘 치고 한 조금 짧게 떨어져서 50m 정도의 어프로치하고 그리고 퍼터는 투펫에 마무리했습니다. 파, 다행히 파를 잡아냈고요. 자, 5번 홀 파3예요.
첫 홀 파3에서 제가 3펫을 한 기억이 있어서 이 홀도 진짜 떨렸고
106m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근데 <laughs> 설 맞은 거예요. 저는 그래서 안 올라갈 줄 알고 진짜 걱정했는데 근데 다행히 엣지에 걸려가지고 한 15m인가 18m인가 남아가지고 롱퍼트 한 번 하고 숏퍼트 한 번 해서 다행히 파로 또 막아냈습니다. 자, 6번 홀 여기서 또 티샷을 해서 드라이버 잘 맞았어요. 25m 지점에 진짜 잘 맞아서 요 바로 앞에 떨어졌거든요. 25m 지점에 어프로치를 했어요. 퍼터가 3m인가 4m 남았는데 이것도 3퍼트 하면 진짜 큰일 날 것 같아서 되게 신중하게 보고 쳤어요. 그게 다행히 딱 들어간 거예요. 버디 해가지고 막 기분 좋아서 감독관님이랑 막 하이파이브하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해피 버디. 자, 대망의 8번 홀.
감독관님이 자기 카트 탄 사람들은 전부 다 오비가 났다는 거예요. 오비 안 난 사람 한 번도 못 봤다고. 근데 그래서 저도 살짝 긴장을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앞에 이제 오버가 많이 안 돼 있어서 감독관님이 양파만 안 하면, 더블 파만 안 하면 합격이다 하시는 바람에.
또 긴장의 끈을 놓치지 않고 쳤고 이번에는 요렇게 슬라이스가 나서 죽어버렸습니다. 자, 오비 나서 또 드롭 존 가서 쳤고요. 투펫에 마무리해서 이 홀도 더블로 마무리했어요. 마지막 홀은 2오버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합격 기준이 3오버이기 때문에 2오버까지는 합격이었고요. 구슬로 무난하게 준비를 다 잘 해서 3일 모두 일단 실기는 합격.
와우!